행운 요정이 누군지 맞힌 팀에게는요.
네.
노래방 점수에 저희가 플러스 1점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드릴게요.
보여주세요.
뭡니까? 힌트 뭡니까? 김태현.
접근 좋습니다.
김희영. 킵.
접근 좋습니다. 힌트 주세요. 킵.
킵. 윤준협.
너무 멋있죠? 근데
와. 잠깐만요. 킵 좀 해주세요.
아,
소영이.
장민호.
저요. 실패. 정답자 있습니까?
나와주세요.
누구야? 어서 오십시오. 가사가 너무 와닿죠? 저희 행운 요정 불렀거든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감동을. <laughs> 지금 눈물 부녀지간이 또 있어요.
아니 여기 지금 다 지금 눈물바다예요.
우리 소명 씨.
왜 안녕하세요?
왜 그래 또 갑자기?
네. 울었어. 내 팔등신인지 제일 몰라.
맞아, 팔등신?
맞아? 팔등신 맞아요? 네. 되게 영해진 듯한.
더 젊어졌어요.
영해진 듯한.
오늘 약간 입었어요. 아니 진짜로. 약간 남친룩.
맞아. 그 스니커즈에.
캔버스 룩이야.
아이, 너무 과찬을
이 의상도.
근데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맞아.
아버지?
앨범도 내고.
네.
네, 6월에 또 네, 올릴
네네.
바삐 지냈네요.
예정입니다.
요정을 마친 민호팀이죠.
네.
민호팀은 노래방 점수에 저희가 1점을 더해드리도록.
최종 노래방 점수 대결에서 승자팀에게는 역전.
본팀이 이기면 4대3으로 역전을 하게 됩니다. 네.
또 출연진의 또 상황도
준비는 됐어 됐어.
분위기 좋고 좋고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제발! 제발! 괜찮아요. 일부러 미스하는 것 같은 느낌을 살짝 보이면서 그거 아니었으면 한 98점 이상이었습니다.
그거 안 뺐으면 고득점 나왔었어요.
네. <laughs> 예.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자, 그렇다면 두 분 네, 그대로.
공식 퇴근법으로. 자, 두 분이 꽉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행운요정님의 점수는 95점입니다. 과연 누가 행운권을 가져가고 플러스 2승점을 가져갈지 행운권 라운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남은 팀이 이제 두 팀이에요. 우리.
빨리 하라고.
짜짜라라라라라라.
아, 그래서 의상을 또 이렇게 입고 오셨구나.
오, 예, 조심하세요.
안 꼬였었는데 왜 나가신 거예요? 네.
사랑해서 정말 사랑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못 잊어서.
두 분이 그런 것 같아요. 내장산에 진짜 그 수학여행 가는 97점을 받았고요. 8끝만 올리면 된다던데요. 야, 이게 노래교실의 내공이 보통이 아니네요, 진짜. 아, 이게 점수가 행운요정 덕분에 그래도 양팀 다 일단은 행운권을 뽑을 수 있게 됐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행운권을 뽑아야죠.
대표로 한 명씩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대표 누구 나옵니까? 한 분 누굽니까?
전 세계 유일하게 행운권을 잘 뽑는 그녀입니다.
네, 이기고 있으니까 먼저 뽑겠습니다.
예.
네, 민호는 무슨 색깔 좋아해? 노란색 좋아해? 오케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자, 민호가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노란색을 뽑았습니다.
노란색.
노랑.
요거는 맨 마지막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